모르는데 어떡하라고. 그렇잖아요. 나도 내가 시험을 볼때 몰랐어요. 어떻게. 해야 네, 안녕하세요. 진생입니다 자, 여러분, 어, 저번에. 저 이제 IM1을 따기 위해 가지고 모의고사 제가 그 녹음해 놨었던 거 있죠? 원어민 성우가 저희 녹음을 해 놨고요. 1번부터 15번까지 실제 제가 가서 본 시험에 대해 가지고 기억을 하고 적은 다음에 성우를 통해 가지고 이제 녹음을 해 놨어요. 그쵸? 그거를 들으시면서 여러분들이 한 문제 한 문제씩 스톱하시고, 그 다음에 답변을 녹음해 보신 후에, 그 다음에 이제 이 해설 강의를 들으시는 거라고 했어요. 오케이. 자, 어 물론 무수하게 많은 강의도 있고 진짜 녀석들도 강의를 어 제공을 하지만 그래도 이 유튜브 이 해설 강의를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보다 더 빨리 IM1을 획득하실 수 있는 굉장히 유용한 강의니까 어 만약에 아직 전이라면 그이 전에 그 IM1 모의고사 강의를 아직 한번 들어 보시지 않았다면 꼭 듣고 해설을 들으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러면 바로 들어가 볼게요 일단 제가 여기 랩탑이 있거든요 질문이랑 제가 얘기했었던 답변을 다 들려 드리고 그 제가 얘기했었던 답변을 스크립트로 보여줄게요 이렇게만 해도 아이엠원 딸수 있다 요거를 보여드린다는 얘기예요 알겠죠 1번은요 아시죠 그냥 자기소개에요 자기소개는 여러분 어, 스킵해도 된다, 안 된다, 이거는 없어요. 다만, 진짜 녀석들에서 얘기하는 거는 자기소개를 위해 가지고 또 하나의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그거를 암기한다, 그럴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 문제에서는요, 그냥 여러분들이 입을 풀어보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유는 스피킹 시험의 1번은 굉장히 부담되고 불안하기 때문에 버벅거리고, 즉, 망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좀 심호흡도 하시고, 이렇게 좀 준비를 하는 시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스킵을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2번이에요. 자, 그러면 매번 저희가 얘기를 해드리듯이, 리어로픽에도 얘기를 해드리듯이, 어 1번을 제하고 나서부터는 콤보 형태로 되어 있어요. 묶음 형태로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2번, 3번, 4번 이렇게가 하나의 묶음이에요. 알겠죠? 묘사, 세부 묘사, 경험 이렇게 묶음인데 어떤 토픽의 묶음으로 나온지 아직은 몰라요. 그죠? 자, 그러면 2번 문제를 지금 한번 여러분들이랑 들어볼게요. 한번 들어보세요. You indicated in the survey that you listen to music. What kind of music do you listen to? And who are some of your favorite musicians and or composers? 자, 그러면 2번은 내가 묘사라고 알고 있으면서 플레이를 눌렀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묘사임도 알아요. 근데 토픽은 몰라요. 그랬을 때 정확하게 찝어야 되는 키워드가 있었어요. 그게 뭐였습니까? You indicated in the survey that she l i s t e n to music이에요. m u s 이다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어떤 거 좋아하냐, 뭐 어떤 뮤지션을 좋아하냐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치만 중요하게 알아들어야 되는 키워드는 m u s 이었죠 그리고 어떤 걸 좋아하냐 등등등 다 얘기는 해야 되지만 이거를 다 기억하지 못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진짜 녀석들이 됐건, 어떤 강의가 됐건, 여러분들이 오픽을 많이 공부를 하시면은, 키워드와 함께 얘네들도 나중에 들리게 되어 있어요. 단, 무조건 y u 부터 composers까지 100%다 문제를 다 아, 알아들어야 된다라고, 다 기억해야 된다라고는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자, 그럼 여기에서 제가 얘기했던 답변을 한번 들려드릴게요. 잘 들어보세요. Oh, hello, Bob. That's a very good question. Oh, uh, uh, Yes, I love listening music. And um, I like all kinds of music. such as ballad, hip hop, j a z z and so on. Uh, first of all, uh, I love j a z z because, yeah, I love j a z z 세컨드 리, 러브, 힙합 비커지, 마이킹, 릴리즈, 스트레스 오케이? 대체, 땡큐 자, 여기까지였어요 어떤가요, 여러분? 어, 저 정도는 나도 할수 있는 거 같은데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제가 첫 번째니까 스크립트를 보여드리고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나는 어떻게 얘기를 했었는지 자, 이거거든요 일단은 우리가요 서론, 본론, 결론에 집중한다라는 게진짜한스 리얼오픽이 유튜브에서는 무수하게 많이 제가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쵸 여기에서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 있죠? 이게 어차 저희도 이제 음, 오픽이라는 상품을 판매를 하는 인터넷 강의 회사예요. 그렇지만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는 무상으로 여러 가지한테 마, 여러 가지 많은 영상을 제공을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저희 같은 오픽 회사도 다른 어, 어학원들도 오픽을 가르친다고 하면은 그 안에서 암기를 하라고 하는 문장들이 있잖아요. 그죠? 저희도 있어요. 그 중에서 저는 얘네만 이 문제에서는 사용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진짜요? 그러면 나머지는 그냥 개인의 실력이겠네요. 아 근데 개인의 실력 이 정도는 나도 할수 있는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당연히 많을 거란 말이죠. 이것만 해도 되나요? 돼요. 왜냐면요. 은 보면은, 뭐, 발라드, 힙합, 재즈, 앤소원. 요렇게만 얘기하면은, 크다지. 이게 무슨 문장이지. 하지만, all kinds of라는 게 그냥 하나 들어가 있잖아요. I can release stress. 스트레스를 풀어요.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머리로는 알지만 잘입 밖으로 내뱉은 적은 없었기 때문에 이러한 암기 문장 몇 개만 써도 채점자의 입장에서는 얘가 영어는 할줄 아는구나. 라는 맥락이 되는 거고 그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가져가면 된단 말이에요. 자 보면 봐봐요. 서론에 뮤직 물어봐 줬으니까. That's a very good question. 어어 uh, uh, yes, I love. 리슨 뮤직 이게 문법이 맞나요? 틀렸어요. 그래도 상관없단 말이에요. 아이엠 원 나왔대니까요. 알겠죠? 뭐 물론 이거에 대해서 제가 아이엠 원 나왔는데 안 나왔다고 거짓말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진짜로 만약에 그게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날짜까지 제 수험번호까지 다 드릴 테니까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문의를 하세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알겠죠? And I like all kinds of music such as ballad, hip hop, jazz, and so on. 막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근데 본론에 보면은 우리는 IL에서 IM1으로 넘어가려면은 일단은 단락별로 잘 얘기를 해줘야 되고, 그게, 아, first of all, 아, secondly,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는 거야. 앞에. 자, 첫 번째로요. 두 번째로요. 이렇게 넣어주라는 얘기예요. 오케이. 요 정도만 해도 괜찮다란 얘기. 여러분들 답변, 녹음했던 답변이랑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알겠죠? 제가 4번까지 들려드린 다음에, 이렇게 했는, 저도 그렇게 했는데 왜 IM1이 안 나왔어요? 라고 하는 거에 제가 딱 팩트를 말씀을 드릴게요. 풀었어요. 그럼 3번으로 왔죠? 자, 그럼 3번은 무슨 문제입니까? 마찬가지로 음악에 대한 거고요. 그 다음에 음악에 대한 유형도 알죠? 세부묘사예요. 그쵸? 그러면 3번 저희가 문제 한번 들어 볼게요. When and where do you usually go to listen to music? Do you listen to radio? Do you go to concerts? Tell me about the different ways you enjoy music. 자, 거의 한 7, 8초 됐었는데 이 안에서 여러분들이 몇 가지를 지금 들었는데 제가 막 얘기하면서 또 까먹었죠. 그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일단은 음악 임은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When Where do you usually go to listen to music? Do you listen to radio? Do you go to concerts? Tell me about the different ways you e n j o y music. y e 중요한 게 뭐예요? w h e n and w h e r e 겠죠 물론 라디오로 듣냐 콘서트 가나 이것도 중요하겠지만 문제를 들었을 때 어차피 내가 토픽도 알고 있고 유형도 알고 있으면 먼저 들리는 거 c 죠 w h e n and w h e r e 거의 앞에 이렇게 나와준다는 얘기예요. 세부 묘사는. 그러기 때문에 오케이 내가 알아들었으면은막쭉 가는 거 이거 들었어도 괜찮다라는 거예요. 리스닝이 별로시라면 알겠죠? 자, 그럼 이거에 대한 답변도 한번 들어볼게요. Okay, very good question. Uh, firstly, yes, I go to concert. I go to all kinds of concert, such as jazz concert, hip hop concert, and so on. Secondly, I go to the park. Uh, and I listen to music because I can r e l e v e stress. Uh, lastly, I go with my brother. Thank you. 자, 여기까지거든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laughs> 보면은 마찬가지로 서론, 본론, 결론으로 나눠놨죠. 그리고 very good question 나와요. Uh, firstly, uh, secondly, uh, lastly, 끊어놨죠. 이걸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먼저 생각을 하라는 얘기예요. 묘사나 세부 묘사는. 그 다음에 들어가는 건데 all kinds of 또 들어갔어요. I can release really stress 또 들어갔죠? 자 그러면 학생들이 여기서 물어봐요. 선생님, 똑같은 문장 반복해도 돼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왜냐? 저도 한국말을 할때 유튜브 영상을 찍을 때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나온데니까요 맨날 하거든요. 근데 학습자들은 어, 왜또 저래 이렇게 얘기 안해어막 거북해 이렇게 하지 않아요 아저 사람은 저 말투를 많이 사용하는구나 저 문장을 많이 사용하는구나 그렇게 느낀다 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건이 안에 검은색의 문장들인데 이 정도 만들어낼 수 있냐 없냐 라는 거예요 있지 않나요 여기에서 문법 조금 틀려도 상관없단 말이에요 그리고 어, Secondly, I go to the park인데 더를 만약에 빼먹었다. 괜찮테니까요 어, And I listen to music인데 만약에 to를 빼먹었다. 무조건 다 이런 걸 빼먹어도 다 괜찮다 그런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뭔가 문장을 시작했을 때 이걸 빨리 끝낸다라는 집중을 해야지 뭔가 되게 예쁘게 끝낸다라는 집중을 했을 때는 망하게 되어있어요. 버벅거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무수하게 많은 문장을 이 열다섯 개의 문제 문제에서 얘기를 할 건데 한두 문제에 막 이렇게 심혈을 기울여서 하지 않아도 돼요. 몇개딱 틀렸다 그러면 쿨하게 아 오케이 이건 틀렸네. 다른 거에서도 막 얘기를 하면 된다고요. 왜? All kinds of랑 firstly랑 secondly 그리고 really stress라는 게 당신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알겠죠? 이 정도의 암기 문장만을 가지고도 괜찮다는 얘기요. 예 즉, 여러분들이 하실 거는 음악이라고 하면은 상상의 조끔 나래를 레벨을 다운 시켜가지고 얘기를 해줘야 돼요. 여러분들은 음악을 어디서 듣나요? 라고 했을 때 진짜 성인한테 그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답합니까? 뭘 <laughs> 어디서 들어요? 뭘, <laughs> 참, 럼 그런 질문을 해? 이렇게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근데 아기가 와가지고 삼촌, 이모, 어떻게 들어요? 뭐 했을 때, 아, 있잖아. 나는 공원을 가. 그리고 음악을 들어. 난 너무 행복해. 이런 식의 것들이에요. 이렇게만 해서도 I am one 나오는데 이거 쪽팔리다고 안 하실 건가요? 그 정도, 이 정도만 남기면 되는데. 그죠 그니까 그걸 잘 생각하셔야 돼요. 자, 4번으로 가볼게요. 4번도 마찬가지로 음악에 대한 거죠. 그렇죠 들어보세요. When did you firstly become interested in music? What kind of music did you like first? Tell me how your interesting music has developed from your childhood until today. 볼게요. When did you firstly become interested in music? 언제 처음에 음악 듣는 걸 좋아했냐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what kind of music did you like first? Tell me how your music uh, interesting music has developed from your childhood until today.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어떻게 변화가 됐었냐를 막 얘기를 해 달래. 오케이. 좋아요. 근데 이거 다 얘기를 해야 되냐? 물론 얘기해야 되죠. 근데 너무 어려워요. 그렇죠? 지금 내가 이거는 특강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다 짱짱하게 얘기를 해 줘야 되는 거는 약간 IH에서 AL 정도의 수준이에요. 물론 거기서도 다 얘기는 안 해도 돼요. 너무 집중하지 말고 우리는 단시간에 IM1 따야 되니까 무조건 난 음악이고, 이거는 경험이다. 근데 내 머리에 꽂혔던 건 뭐예요? 언제 처음 너 좋아했었냐? 이거에 집중을 하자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거기에서 제 답변을 들어볼게요. 아, 어, I don't k n Sorry. Okay. 그치? 나는 모른다고 했어요. 왜? 내가 학습자 입장이라도 이 씨, 뭔지는 알겠는데 아, 모르, 아, 몰라. 스킵. 끝낸 거예요. 봐요. 그래서 제가 한거 보면 어 에바. 아, 아이 o 노. 쏘리. 오케이. 끝낸 거죠. 이래도 되나요라고 했을 때안 되죠. 안 되는데 모르는데 어떡하라고. 그렇잖아요. 나도 내가 시험을 볼때 몰랐어요. 어떻게 해야 되니까. 물론 내 실력으로 하는 거를 몰랐다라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계속 학습자 빙의가 돼 가지고 아, 이거 어떻게 얘기할까? 학습자들은? 내가 리어로픽에서 알려준 그런 문장들로 못할 것 같은데? 에라, 모르겠다. 난 모른다고 해야지. 이렇게 한 거예요. 저는 실험을 하는 사람의 입장이니까 쿨하게 할수 있었던 거잖아요. 그쵸? 근데 여러분들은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계속 용기를 북돋아드리고 세뇌를 시키는 거예요. 모르면 하지 마세요. 괜찮단 얘기예요. 알겠죠? 자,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여기에서 이렇게만 했는데도 IEL 원이 나왔는데 본인들은 저도 저거보단 잘했어요. 근데 왜 나는 IEL이 나왔어요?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뭐냐면 잘 기억하세요. 끊어 읽기를 못하는 사람이에요. 끊어 읽기, 발음, 억양 이런 거에 너무 집중을 하고 끊어 읽기에 집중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가지고 이런 거예요. 책상에 펜이 있다. 대열 is a pen on the desk. 맞죠? 자, 답변해 보세요. 그러면은, there is a pen on the desk. 아, desk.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연습을 해요. 그죠? firstly도 막, firstly, uh, I go to a park. 막 이러면서 뭔가 막 거기에다 막 집중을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세요. 외국 사람 앞 외국 사람이 한국말을 본인 앞에서 하는데 어 어제 뭐 했어요? 하는데 어저그 공원에 가가가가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게 뭐라는 거야? 여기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만약에 외국인이 어어 어, 어제 어나어 어, 공원. 응. 공원 가. 어, 공원 갔어. 응. 이러면은 아 공원 갔구나? 너 공원 갔었어? 나도 갔었어. 거기서 뭐했어? 하면 거기서 또 똑같이 어 치킨 먹어 이렇게 아니라 어 치킨 응, 치킨 먹어 먹었어 이렇게 그 끈을 끼라는 거는요 여러분 되게 대단한 게 아니라 치킨을 너무 치킨 아니면 먹어. 이렇게 막 생각하지 말고 짤막짤막하게 가란 얘기예요. 그래서 there is, a pen on the desk."를 갖다, there is a pen on the desk. 이렇게 하지 말고요. Oh, there is uh, a pen on the desk. 이렇게 하지 말고요. t h e r the 요그 r 게많아지면 된다는 얘기예요명심 r 하셔야돼요 그래서 유학생들이유학하 가서 1요 동안 있을 때그들의 영어와 게 이민자 아저씨가 이민을 가서 1년 동안 했을 때 그들의 영어 중둘 중에 원어민들이 뭘더 선호하냐? 후자예요. 무조건 알아들으면 끝이란 얘기예요. 명심하세요. 잘 보려고 이 하는 시험이 아닙니다. 본인에게 필요한 건 등급이에요. 자, 5번으로 갈게요. 영상이 조금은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우리가 모의고사는 왜 1번부터 15번 중에서 7번, 잠깐만, 맞지? 5, 6, 7, 어, 7번까지 풀면 난이도를 재선택해요, 오픽은. 그래서 7번까지 끊고, 그 다음에 모의고사 2강 해가지고 들어갈게요. 자, 그럼 5번 들어갈게요. 5번도 마찬가지로 묘사예요. 무슨 토픽인지 모르죠? 자, 그러면 질문을 들어볼게요. You indicated in the survey that you go to the beach. Tell me about the beach that you like to go to. What does the place look like? 오케이. 나 묘사인 거 알았어. 토픽 몰라. 근데 명확하게 여러분들한테 찍혔던 키워드 뭐? 뭐야? 해변이죠? 오케이. 자, 해변 묘사예요. 오케이. 우리가 아까 전에는 음악 묘사 했었어요. 자, 해변 묘사예요. 물론, 진짜 녀석들 리얼 오픽을 들으시고선 이 유튜브 강의 들으시는 분들도 있고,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더, 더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이거는 좀 양해를 해주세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오픽 회사들도요, 제공하는 암기 문장은 있어요. 그러기 때문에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게 우리의 암기 문장 생각해라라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통해서, 어학원을 통해서, 1대1 강의를 통해서, 뭐 어떠한 강사들이건, 야, 내가 해병 같은 거 묘사할 때 이거 암기하라고 줬잖아 라고 하는 게 있다. 그거를 생각하세요, 그러면. 자, 그리고 제 답변을 들어볼게요. okay about beach very good question i go to hell beach the uh, beach is undeniably beautiful uh, secondly uh, it is five kilometers from my house uh, okay thank you uh, lastly oh uh, uh, yeah okay 자, 여기까지 이게 28초 정도 됐어요. 음, 시간은 별 상관없어요. 답변 시간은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어떻게 얘기했냐. Oh ever beach very good question. 서론 끝. 자, 그리고 본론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어, 여기서 firstly라고 안 했어요. 나도 까먹은 거죠. 항상 넣어 주세요. I go to secondly. 그리고 아, lastly 하려고 하다가 생각이 안 나. 그러면 아, lastly 하다가 여러분들은 어음어 음, 어, 이러잖아요. 근데 사람은 생각이 나냐 안 나냐, 내가 이거 실패하냐 성공하냐를 명확하게 진짜 전광석화처럼 알아요. 나는 틀렸다 아, 실패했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어 lastly 어어야 오케이 어, yeah, okay. 하고 쿨하게 끝내버린 거죠. 이래야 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도 어나 아, 해운대 비치가 할수 있잖아요. undeniably beautiful 이건 제가 암기하라고 주는 문장이에요. Secondly, it is five kilometers from my house. 이것도 암기하라고 주는 문장. 아, 오케이, okay, thank you. And lastly, 어, 오, 예, 오케이. 이걸 끝낸 거죠. 오케이? Okay? 약간 제가 조금은 이 제스처나 이런 거를 좀 아저씨틱하게 말 이렇게 하죠. 어, 아저씨들이 비하하는 건 전혀 그런 게 아니라 챙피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나 창피함 없고, 너가 물어봤잖아. 내가 아는 사연에서 얘기해줄게. 이 깡으로 간단 얘기예요 자, 풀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6번이죠. 자, 6번 여러분들 똑같이 해변이에요. 그죠? 그 다음에 세부묘사겠죠. 들어보세요. What kinds of things do you like to do when you go to the beach? Tell me about that activities you typically do when you go to the beach. 물론 이 질문에서 여러분들이 못 알아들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아예 다못 알아들었다. 그러면 되게 조금 이제 우리가 할 말이 너무 많아져요. 근데 what kind of things uh, do you like to do when you go to the beach? what kind 정도는 알아들어야죠. 그쵸? 혹은 activity 정도는 알아들어야죠. 근데 이게 들리기 위해서는요. 뭔가 갑자기 빵 터지지는 않아요. 그러기 때문에 리스닝이 모자라신 분들은 꼭 제가 알려드리는 유형에 집착하라는 거예요. 내가 뭔 얘기를 못 알아들을 수는 있어. 근데 100% 이거는 6번이고, 100% 이거는 해변 아까 나왔으니까 해변 얘기고, 세부묘사야. 난 그거에 집중하자. 바바바바바 액티비티. 오케이. 해변, 액티비티. 아, 나뭐 하냐고? 오케이, okay, 콜. Cool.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제 답변. Okay, but, uh, good question. Firstly, I, I go to the beach and I listen to music because I can release stress. Secondly, I go and I swim. Yes, because I like swimming. Lastly, I eat food. Uh, you know, I eat uh, all kinds of food. 오케이, okay, thank you, That's it. 자 여기까지예요. 제가 그러면은 보여드리면서 하나 더 얘기해드릴게요. 봐봐요, 똑같죠. Firstly, secondly, lastly 다 깔끔하게 들어갔어요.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그 끈을 읽기 있죠 어, uh, firstly 이렇게 안 해도요. 어, uh, firstly, firstly uh, 상관없어요. Firstly, 어, uh, I go to the beach. I go to the beach. To the beach. 끈을 그라고요. 이거 못하면 안 돼요. To the beach. 이게 firstly, park. 이거 흉, 흉내 내는 것보다는 쉽잖아요. On the desk. There is a pen. There is. There is. 이런 거 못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렇죠? And I listen to music. Listen to music. Listen to music. 이렇게 안 해도 된다고요. Because I can release stress. 이렇게 안 해도 돼요. Because you, uh, I can release stress. 상관없어요. Secondly, I go, uh, and I swim. And I swim. 끊어 읽으라고. 자, 그러면 여기서 만약에, Secondly, I go, uh, and I swim. Lastly, I eat food. 어, 이렇게 했어요. 만약에 여기도, Firstly, I go to beach and I listen. 아, 미안해, 너무 많이 지웠다. 여기서 여기 하고, 얘다 지우고, 여기서 여기, 여기서 여기까지만 만약에 했다고 쳐요. 이거는요, I am one 나올 수도 있고, I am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어? 아, 이렇게만 해도 아예는 나온다고? 라고 생각할 거라고요. 너무 어렵지 않 테니까요. 오케이? 자, 하나 더. 7번입니다. 아이고, 보여줬네. 안 돼. <laughs> 7번. 질문. 뭐, 뭔지 알고 있죠? 어, 경험이에요. Tell me about a particularly memorable or a beautiful beach you've ever visited. What did the place look like? What were your impressions and observations? Tell me in detail about your experience. 해변 경험 길었어요. Tell me about a particularly memorable or beautiful beach you've ever uh, visited. What did the place look like? 어쨌든 해변 경험이죠? 가는 거예요. 자, 제 답변. Oh, a good question. Uh, yes, I went to Haeundae Beach. Oh. I went to f i b i to h e i t my girlfriend. Mm. I went there last year. Okay. Oh, uh, oh uh, yeah. And uh, the beach was undeniably beautiful. And uh, I could really t r e s s I ate all kinds of food. Yeah, it was very fun. But oh my god, all of a sudden it rained. Yeah, it named. Oh Jesus, named and we were soaked, wet. I was very angry. Yeah, but it was fun. Yeah, thank you. That was it. 요거는 1분. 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laughs> 돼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도 보면은 제가 암기하라고 준 문자, 언디나 e 리 i a b l 또 나왔죠. 릴 e l 스트레 o 또 나왔고, 올카인 k i n 도 나왔어요. All of a sudden it rained, r a i n d and we were soaked, wet. 요거는 이제 경험에서 제가 쓰라고 주는 추가적인 문장이 이제 나온 거거든요. 나머지 것들을 보라고요. 어, 다른 제 유튜브 강의를 보면은 경험이라는 유형을 어떻게 우리가 타파해야 되는지를 알려드려요. 본론에서도 했던 일, 반전, 결과를 이렇게 나눠가지고 얘기를 하라고 해요. 그러면 본론에 보면은 무슨 일이 있었냐? 해운대비치를 갔다. 해운대비치를 누구와 갔다. 언제 갔다. 예뻤다. 스트레스 풀었다. 먹었다. 재밌었다. 이거에 집중을 하면은 이제 과거죠. 자, 과거에다가 다 요런 것들을 보면은 뭐예요? 육하원칙이라는 거예요. 육하원칙으로 여러분들이 그 해변에 대한 경험을 얘기를 해줄 수 있냐 없냐를 했을 때 없을까요? 있잖아요. 당연히 경험은 육화 원칙이라고 하면 해변을 가든 어디를 가든 어쨌든간에 누구와 가고 언제 가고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한 애들을 그냥 과거 시제 잘 써서 주기만 하면은 i m l 은 나온다는 얘기예요. i l 은 상관이 없죠. 왜? i l 은 과거가 나오지 않으니까. 자, 이 정도예요. 여기까지가 7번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아, 내가 7번까지 풀었던 거를 다시 한번 들어보시고, 대기, 대조를 해보세요. 그러면 분명히 이런 게 나올 거예요. 아, 진쌤 거 답변은 쫄지 않는데, 아, 내건좀 너무 잘 보이려고 그러나? 너무 쫄았나? 이런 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쫄면 안 됩니다. 알겠죠? 자, 여기까지 7번이잖아요. 그러면은, 우리 다음 강의에서 8번부터 15번까지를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